네, 오늘은 광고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요. 어, 영광이고요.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편당 십억 원대의 높은 개런티를 받으며 수많은 광고에 출연, 연봉 못지않은 높은 수익을 얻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게다가 지난 이천구 년 용인시에 완공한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 규모의 빌딩에서 연 이억 원가량의 임대료까지 받고 있다고 하니, 아유, 아유 세상에 대체 재산이 얼마야.
지난해 박지성 선수는 비유럽 국가 출신 선수 최초로 맨체스터유나이티드 ambassador, 즉 홍보대사 계약을 일 년 맺었는데요. 어, 일 년에 십여 차례 행사에 참여하고 연봉 개념으로 일억 오천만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박지성이 명품 남편으로 손꼽히는 진짜 이유는 비단 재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리 좀 하셨네, 그것도 보니까.
그러니까 한다니까요.
어.
스파게티를 비롯해 햄버거 스테이크, 하이라이스 등 다양한 요리를 척척 해내 요리 파이터로도 불리는 주성훈과
스파게티, 뭐 아니면 뭐 같이 과자를 만들거나 쿠키 같은 거 굽고, 네, 김치 수제비, 버섯 수제비 그런 걸 좀 많이 해 먹어요. 옛날 좀 음식 같은 거, 네, 강된장처럼 이렇게 졸여서 밥 비벼 먹는 거라든지.
한식, 양식, 디저트 등 못하는 음식이 없는 전설의 테리우스 안정환 못지않게 박지성 역시 출중한 요리 실력을 갖췄다고 하는데요. 아니, 한평생 축구밖에 몰랐던 사람이 요리는 언제 해봤겠어 싶던 그 순간, 어, 프리미어리그에 진출한 후 얻은 숙소가 한 식당까지 삼십 분 거리였어요. 소요 시간이 너무 길어 부담을 느낀 지성이가 집에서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더라고요. 생각보다 요리 솜씨가 수준급이었어요. 그렇습니다. 해외에서 오랫동안 홀로 생활한 박지성은 어머니께 직접 레시피를 전수받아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렇게 쌓아온 요리 솜씨로
오, 대박!
타지에서 임신으로 고생하는 아내에게 매콤달콤한 찜닭을 손수 만들어주는가 하면,
우리 소풍 갈 때 엄마들 그냥 김밥 너무 잘 싸셨는데 좀 힘드셨구나.
쌍둥이 아빠 이휘재도 야심차게 도전했다가 옆구리를 모두 터뜨리고만 국민 대표 분식 김밥 역시. 자, 보이십니까? 동글동글 잘 만 것은 기본이요, 일정한 크기로 정교하게 썰기까지 얼마나 맛있었으면. 아내인 김민지 전 아나운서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해 문 여성들의 부러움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어디 이뿐인가요?
아무래도 골 넣는 것보다는 김민지 아나운서를 만나는 게 더 행복합니다.
결혼 전부터 아내를 향해 펼쳤던 열렬한 애정 공세에 현재 신접살림을 차린 런던에서 아내가 혹여 외로워하지 않도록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내는 세심함까지.
그래, 인정.